안녕하세요, 진하리입니다. 오늘 리뷰할 녀석은 콜라보로 출시된 칠색연꽃이란 카트인데, 획득 방법은 이벤트 페이지에서 건전지를 구매할 수 있어요. 그냥 사면 삼천육백 건전지고 최대 할인은 천이백팔십 건전지로 살 수 있습니다. 성능은 와, 쉽지 않은데? 일단 첫번째, 아이템 획득 시 일정 확률로 은신, fireball, 재생씨앗, 얼음폭탄 랜덤으로 획득. 두 번째, 미사일, 물파리 명중 시 먹구름, 최면 우주선, 황금실드 중 랜덤 획득. 세 번째, 구름, 일반, 대왕 바나나, 벼락 피격 시 높은 확률로 재생씨앗 획득. 네 번째, 자신이 사용한 fireball은 면역. 자, 나머지 성능은 다 아실 것 같고 새로운 성능만 말씀드릴게요. 재생씨앗은 사용시 직전에 사용한 아이템을 복사하는 성능입니다. 설명보다는 영상으로 직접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게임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컬러는 네, 없고요. 외형은 이런 느낌입니다. 뭔가 특이하게 생겼어요. 아, 지금 랭게임 진짜 쉽지 않을 것 같은데, 아, 이걸로 리뷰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지금 피닉스투도 난리 났고, 그리고 어깨빵 하는 녀석도 있고, 하, 이거 이 카트로 살아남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. 거봐 거봐, 말하기 말하기 무섭게요? 이런 카트만 있고, 씨. <laughs> 아니, 다른 카트가 없어. 나만 다른 거야. 아, 망했다. 망했어, 망했어. <laughs> 내놔. 이렇게 구름 먹었고. 자, 아우, 존나 맛있네. 이거 하나 먹어. 자, 바로 턴 나왔고. 와, 씨, 저거 저 어마어마한 것 봐. 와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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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, 뜨거워. 잠깐만, 이러면은 뭐야, 구름만 무한적으로 먹을 수 있는데? 아, 잠깐만. 와, 이거 이게 되네. 구름만 무한반복이야. <laughs> 에라이, 어차피 게임 망한 것 같으니까 이거나 써야 됐다. 와, 잠깐만. 이거 천사랑 뭐 이런 거만 잘 나와도 무한천사도 가능한 거 아니야? 야, 이거 뭐야? 무한으로 복제돼요. <laughs> 야, 이게 맞아, 게임이? 야, 구름 봐, 씨, 잠깐만. 야, 이거 피닉스한테 엄청 좋겠다. 내 앞으로 일 등 가가지고 한번 막 우를 써주면은 아무도 못 갈 거 아니야. 잠깐만, 내 이 중에 천사를 하나 먹으면 대박인데? 으아! 어디 보자. 아, 내가 천사 먹었어야 되는데. 뭐가 안 나왔다.
자, 어쨌든 아이템 복사는 저런 식으로 됩니다. 뭐 <laughs> 천사나 악마나 뭐 이런 거 먹으면은 잘만 하면은 무한 천사도 쓸 수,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그것도 테스트 좀 해봐야 되겠네. 어우, 시작은 항상 좋아. 근데 여기서 내가 일바로 가서 구름을 먹을 수 있는 확률이 없어. 아, 아, 아이 먹구름이 뭐야. 아, 저 어깨빵이 진짜 팀전에서 좋고 개인전이 좋아가지고 아, 애 좀 썩는다 진짜. 구름만 줘. 나 오케이. 구름만 먹으면은 자, 이제 내가 천사나 뭐 공격템 뭐 아무거나 먹어도 좋아. 아니 근데 왜 공격템 이거밖에 안 줘? 번개나 뭐 이런 거 하나만 줘도 되는데. 불탄만 잔뜩 주네. 어! 나왔다. 잠깐만, 이러면은 내가 무한천사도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지금? 잘만 하면? 자, 일단 조금만 달려보자. 구름 하나 정도 먹지 않을까? 구름 하나 앞에서 딱 쓰면은 적절한 타이밍인 것 같은데. 됐다, 여기다. 그렇지! 무한천 써줄게. 그렇지! 아, 구름 하나 더 있으면 되는데? 아, 여기서 안 나왔다. 야, 이것만 해도 우리 팀 엄청 보내줬잖아. 저것 봐. 응, 못 이기쥬? 안 되쥬? 자, 불 하나 더 나오고 복제. 어, 이거 전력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문제는 조금 주행을 좀 탄다?